안녕하세요. 안종찬 목사입니다. 오늘은 초신자는 물론 예수 믿은 지 오래된 성도도 원고 없이 대표기도를 아주 쉽게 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오래전 제가 청년 때 일이 기억이 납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된 초신자인 저에게 다음 주일에 오전 예배 때 대표기도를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일주일 내내 엄청난 부담감에 긴장을 한 적이 생각이 납니다. 요즘에는 인터넷으로 대표기도문을 검색하면 많은 분들이 올려놓은 기도문을 참조도 하고 도움을 받을 수도 있지만 그 당시에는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몇 날 며칠 동안 대표 기도문을 적어서 원고를 암송을 했습니다. 그런데 주일날 제 순서가 되어 대표 기도를 하려고 하니 암송했던 기도문이 하나도 생각이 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기도문 원고를 볼 생각도 없이 성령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대표 기도를 잘할 수 있도록 속으로 도움을 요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믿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함께 예배드린 집사님들께서 예배 후에 저에게 오셔서 제가 대표 기도할 때 어찌 된 일인지 눈물이 나와서 눈물을 흘리셨다는 것입니다. 사실 그때 저는 긴장을 많이 하고 떨려서 어떻게 기도한 줄도 모르고 대표 기도를 한 것 같았습니다. 주일 낮 예배 대표 기도를 할 때 시간은 교회 특성에 따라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3분 정도가 제일 좋다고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자신이 드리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받으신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의식하며 성령 안에서 영으로 간절하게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육신적이고 세상적인 기도는 사람들의 귀를 즐겁게는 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할 수는 없습니다. 성령께서 기도하는 사람의 영을 다스리고 기도하는 사람의 생각과 감정을 주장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 제가 말씀드리는 5가지의 기도의 법칙을 잘 적용하시면 상황에 맞게 기도 시간을 얼마든지 짧게도 할 수 있고 길게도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초신자는 물론이요, 예수님을 믿은 지 오래되신 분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영적인 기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5가지 기도의 법칙을 기억하시고 잘 적용하시면 원고를 작성하지 않아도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서도 대표 기도를 부담 없이 할 수가 있습니다. 갑자기 대표 기도를 시켜도 당황하지 않고 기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 기도를 하든 대표 기도를 하든 기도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돕고 중보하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기도문을 아무리 잘 작성했을지라도 성령께서 함께하지 아니하신다면 그 기도는 울리는 꽹과리와도 같은 소음에 불과합니다. 대표기도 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대표기도는 개인 기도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니까 기도할 때 개인적인 호칭을 안 쓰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나 또는 저 또는 제가 또는 내가 라는 말을 쓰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대표기도는 기도하는 사람이 모든 성도들을, 교회를 대표로 하여 하는 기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는 저희라는 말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5가지 기도의 법칙을 알게 되면 갑자기 대표기도의 요청을 받아도 당황하지 않고 누구나 쉽게 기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5가지 기도의 법칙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법칙은 하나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받으시는 분, 만군의 여호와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부르시면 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진실하게 부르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들으시고 받으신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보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두 번째 법칙은 하나님께 감사와 사랑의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사랑의 고백을 하면 됩니다. 우리를 지금까지 지키시고 살펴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사랑의 고백을 드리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성도들을 또는 성도들의 가정을, 그리고 우리 교회를 또는 우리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사랑과 감사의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사랑과 감사의 고백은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기도는 하나님께 사랑과 감사의 고백을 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세 번째 법칙은 하나님께 회개를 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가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를 조명해 주셔서 성령을 따라 마음을 찢으며 죄를 회개하는 단계입니다. 대표기도이기 때문에 기도하는 사람 자신의 죄는 개인 기도 시간에 하시면 되고, 이 기도 시간은 교회 공동체의 죄나 우리나라와 우리 민족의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성도들이 한 주간 동안 살아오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지 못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살아온 것들을 회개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속죄의 피, 구속의 피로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희고 양털보다 더 깨끗하게 씻어달라고 회개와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법칙은 중보와 간구를 하는 것입니다.
중보와 간구의 단계는 대표기도하는 사람의 이성과 혼적인 영역이 많이 차지하는 그러한 단계입니다. 여기서 대표기도하는 사람은 이성이 아닌 영성으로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혼적인 영역에서 영적인 영역으로 영혼육의 활성화가 일어나도록 기도를 해야 합니다. 네 번째 법칙은 전체 기도 시간의 약 3분의 2 정도를 차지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중보와 간구 시간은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들을 말씀드리면, 첫째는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간구하고, 둘째는 전 세계를 위하여 간구하고, 셋째는 성도들과 교회를 위하여 간구하고, 넷째는 담임 목사님을 위한 중보와 간구가 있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는 우리나라의 산적한 문제들과 남한과 북한이 복음으로 자유통일이 되도록 간구하는 것입니다. 전 세계를 위한 기도는 기후와 환경 문제, 그리고 인권 문제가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 치유되고 회복이 일어나도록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 열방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를 위한 기도는 교회의 여러 가지 문제들과 성도들의 영혼과 육신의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교회가 주님의 임재 안에서 부흥하고 성장하도록 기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을 위한 기도는 목사님의 건강을 위해, 목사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 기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사랑의 말씀으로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이 아멘 하고 화답하여 신앙과 삶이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도록 기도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법칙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고 기도를 마치는 단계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14장 13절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전한 말씀을 정리하자면, 첫째는 하나님을 부르고, 둘째는 하나님께 감사와 사랑의 고백을 하고, 셋째는 회개 기도를 하고, 넷째는 중보와 간구를 하고, 다섯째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고 기도를 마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